아이, 더럽게 재미없네. 워닝, 워닝.
이 프로그램은 이진호의 주관적인 어플 리뷰로 실제로 사용하실 때.
도움 안됨 주의.
이른 아침부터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맨날 서울에서 촬영하다 오늘 남양주에 아침 일찍 불렀는데 남양주랑 전혀 상관없는 컨텐츠죠. 느낌이 딱 그래, 내가 봐도. 요즘 애들 필수 어플 일 위 틱톡. 비범한 필터, 힙합 음악, 핫한 트렌드. 아, 나 또 춤 시키는 거 아니야. 나 춤 못 추는데. 잠깐만, 막상 해보면 개꿀재미. 아, 킹받네.
많이 들어보셨어요?
아, 많이 들어봤고 보기도 봤는데 항상 보면서 오글거리는 컨텐츠죠.
해본 적 있으세요?
어, 나도 틱톡 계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왜 만드셨어요?
유행한다 그래서 만들어. 일단 해보죠, 오늘 뭐. 뭐 들어오자마자 영상이 있네, 이거는. 이용진도 틱톡을 하네?
스페인 어, 사하라라는 곳에 들렸습니다.
짠내 투어 하다가 <laughs> 간 여행을 마치 개인적으로 간 것처럼 올렸네. 야, 여기도 짠내 투어인데?
저는 이용진이고요.
짠내 투어 무료로 여행 가서 마치 개인 여행처럼 찍었네 이렇게 올려.
어, 소감이 어때요?
오글거리지 뭐. 얘는 뭐야, 배차도 이거래?
아, 냄새. 아, disgusting한 냄새가 나요. 아, disgusting shit.
끝이야?
아, 냄새. 아, disgusting.
이러니까 씨 댓글 세 개밖에 안 달리지. 유나도 안 해? 아, 코빅 와서 코빅에 집중 안 하고 이런 거나 찍고 있으니 이게. 내가 그래서 후배들한테 그랬거든. 야, 코빅 녹화한 날 유튜브 좀 그만 찍어라. 다 들이대 카메라를. 선배님 어디 티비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 안 꺼! 코빅 하시면 코빅을 해야지.
저희도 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왜냐면 내가 해놓은 말이 있기 때문에.
전참시도 찍으셨잖아요.
안 꺼!
앱찔이 계정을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프로필 사진도 필요하고 자기소개란에 입력도 해야 돼요.
아, 프로필. 어. 이렇게 찍는 거지. 와, 우리 썩, 썩었는데 지금?
아니면 틱톡 필터로 한번 찍어보실래요?
틱톡 안에도 사진이, 아, 이, 이거구나. 아, 여기는 보정이 되네. 응, 됐어, 됐어. 잠깐만. 저장.
저희도 그러면 틱톡 필터 이런 거 한번 써서 찍어볼까요?
편집 효과. 응, 궁예가 있네. 이거 내가 했었잖아, 코빅에서.
음, 잘 어울리죠?
잠깐만. 며칠 전 사랑했었니?
진짜 조금 내 어? 뭐야? 어, 잘못 잘못 녹화됐어. 아이씨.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됐어, 이걸로 올려 하나. 이제 해시태그 하면 되는 거야? 네. 노래 이어 부르기. 엔터가 뭐야 이거 아이폰은? <laughs> 거봐, 아이폰 쓰지 말라니까. 요즘 많이 하는 해시태그가 뭐지? 오오티디? 내가 알아서 올린다.
뭐 해주실 거예요? 뭐 쓰실
어? 업로드 됐어.
오.
진짜 좋, 진짜 조금. 왜? 헤딩 추천이 요즘 유행하는 해시태그 아니야?
게스트를 한 분 모셔왔거든요. 나름 틱톡커라고 자부하시는 분인데
틱톡커? 그냥 커 아니야, 그냥 커?
한번 불러볼까요?
나와라 틱톡커.
예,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예, 어, 저, 어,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이용진을 사랑하는 대표 모임 양배차라고 하지만은 지금은 이진호를 사랑하는 모임의 대표 양배차입니다.
네 인생을 살아.
나름 틱톡 많이 하시고 아까 보셨잖아요.
사십일 점 몇 케이던데?
저만 믿으십시오.
네.
제가 나름 유명합니다. 저는.
클로징도 미리 찍을게요. 어, 오늘 YANG BAE CHA 씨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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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지금 끝나는 건 아니죠?
YANG BAE CHA 씨가 준비해온 틱톡 삼 대장이 있거든요.
선배님한테 알려드릴 거는 되게 좀 요즘에 유행하는 거예요.
네. 진호 씨라 그래. 선배님 하지 말고.
진호 씨,
어.
Drop the Sunglass라고.
Drop the 선글라스?
네.
아, 뭔지만 볼게요. 뭐, 뭐예요? 음악 한번 줘보세요. 끝?
노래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아, 노래가 그게 아니라
아니 선배님 이게 약간
남들은, 남들은 죽어라 아이디어에서 올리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갓난애기 앞에서 두 살짜리 앞에서 그냥 우와 하면 애가 아, 이, 이런 개그지. 이게 무슨. 그래, 원래 원본을 보자. 뭐 어디서 파생됐는지 한번 보자.
비슷하네요 저랑.
일단 확인할게요.
이게
시작.
선배님 혓바닥을 한번 내밀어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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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웃긴데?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꺼! 이거 진짜 핫해요. 요즘 새로 나온 거라서.
고등연지도 했어요.
이게 유행한다고?
네.
진짜 웃을 일이 없구나, 사람들이. 개춤 뭐였지? 그 어린이 춤?
따따다다다다다.
아니야, 그냥 개, 어린, 어린이. 어, 이렇게, 이렇게 쳐. 아이, 더럽게 재미없네! 삼 대장이 아니라 삼족밥이네, 이씨. 이건 뭐지?
제가 이제 야바위를 할 건데요. 여기서 이제 소리 나는 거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선배님이.
아, 진호 씨라 그러니까 왜 자꾸 선배님.
아, 예, 진호 씨가. 예, 진호 씨가 맞춰주시면 돼요.
어, 예, 배차 씨.
이건 없죠?
없네.
예.
어차피 만지기 없어요.
예. 여기도 없죠?
없네, 어.
여기 있죠?
No!
아, 가만 있어봐.
아, 만지면 안 돼.
없네! 야, 이씨. 너 다른 거로 흔들었지? 일로 와. 여기. <laughs> 여기, 씨, 얼굴 흔들고.
왜 저러니?
다 접어! 접어! 나 오늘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왔어요. 이거 하려고.
한 번만 속아주세요.
진호 씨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거 소리 안 나죠?
어, 없네, 없네.
네. 네, 소리 안 나요? 자, 네, 소리 나죠? 예, 예. 자.
이것만 다른 손으로 건드네?
네네네. <laughs> 자, 제가 섞을게요. 자.
얘는 아니야. 얘도 아니야.
얘지! 잡아!
이제 이거 말고도 틱톡식 꽁트를 한번 제작해볼까 하거든요.
뒷공? 이게 외국 사람들도 같이 보는 거라 거의 대사 없는 게 좋아. 꽁트인데 그래도 그 공감대가 있는 게 제일 좋거든. 사람들이 봤을 때 비 오는 날 삼선 슬리퍼 신고 뛰어가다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올라가는 거. 어, 이거 땀 났는데, 가지고 땀 이렇게 닦고 이렇게 냄새. <laughs>
감독님들도 그런 경험 있을걸요? 혼자 이렇게 핸드폰하고 코를 팠어. 코딱지가 손에 묻었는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했는데 계속 붙어있는 거야, 이게.
묻어있는 거. 아.
어, 그거 좀 너무 크다.
그럼 이것도 커요?
응, 그 정도로 하자. 이게 까매지려면 여러분들 진짜 비벼야 돼, 근데.
큰 거 같은데.
디테일.
그 손 안 씻은 애들은 까맣지.
각자 콘텐츠에 대한 취향 있잖아요.
책상 밑에다가 이렇게. 시작.
어, 다, 어, 다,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 새끼야.
아니, 이거. <laughs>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밥 안 먹었지?
안 먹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앉아, 앉아, 여기.
어?
<laughs> 배차, 마카롱 먹어.
응, 고마워.
응.
야, 맛있다.
한번 보자, 처음부터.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시작.
아, 잘라야 될 부분들이 있긴 한데.
시작.
됐어, 올려.
청결. 손소독제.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는 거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
아, 더럽게 재미없네! 이거 끝나고 일정이 어떻게 돼요?
저는 이제 또 회의를
그 성과도 없는 거 왜 자꾸 회의를 해?
성과 내려고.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을 계속 채찍질 해야 돼요. 어, 이게 맞는 건지, 어제 새벽에 그냥 혼자 재밌었던 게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그걸 수도 없이 반복을 하면 좋은 코너가 나와요. 치신 오늘
잡아!
리뷰를 해볼까요, 오늘? 난 네 개가 만점이야, 나는.
다섯 개.
제목, 틱톡을 해봤어요. 시간 가는 줄 알고 했습니다. 재미있군요. 네, 안녕히 계세요. 됐어, 리뷰 작성했어.
어.
아, 별 네 개. 인연이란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늘 붙어있는 끈끈한 우리 코딱지와도 같아요, 우리 인생은. 저는 어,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YANG BAE CHA 씨가 마지막 클로징을 멋지게 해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요?
배차, 배 쑥 집어넣어봐, 이렇게. 배 진동까지.